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GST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 보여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도 관심있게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 속 유해가스를 정화하는 스크러버와 온도 조절 장비인 chiller를 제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자, 월봉으로 과거의 흐름 보시면요, 어, 꾸준하게 굉장히 오랫동안 장기 투자하기 좋은 기업이었죠. 꾸준하게 올라줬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천, 이천구 년부터 해서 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물론 뭐 엄청나게 가파른 흐름은 아니었지만, 어, 예전에는 좀 천천히 올라주다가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확실히 좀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을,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반도체 업황이 좀 눌리면서 동사도 이제 여-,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조금 일 년 넘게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출발하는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급등이 조금 나오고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좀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가 얼마나 올라간다면 얼마나 올라갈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어, 이제 평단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상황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고 기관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이제 외국인은 중립적인 입장으로 사고 팔고를 반복하고 있고요. 다만 최근 한 이 거래일 정도는 반대되는 포지션이 나오고 있어요. 오히려 개인들이 사주고 있고 기관이 이제 좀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보시면 뭐 제로에 수렴하기 때문에, 어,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어, 대차잔고도 거의 변화가 없겠죠. 네. 이만 구천에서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면 천삼백, 천육백, 천육백, 삼천, 삼천백, 삼천삼백 굉장히 꾸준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어, 요때 이천이십 년도에 살짝 눌렸죠. 요때 빼고는 전반적으로 다 우상향하고 있고요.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 년도에만 살짝 눌리고 나머지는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실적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 이십이, 삼십이, 이십사, 삼십육, 이십오. 그래서 올해 수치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올해도 뭐 한 이십 대에서 뭐 삼십 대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굉장히 낮고요. 알오이 보시면 십이, 십구, 십오, 이십구, 이십칠. 그래서 과거에도 과거에도 십 중반대, 후반대 이렇게 좀 유지를 했고, 최근에는 이십 대 후반까지 올라오면서 굉장히 좋은 수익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도 뭐 이십 대 계속해서 후반 기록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좀 더 잘 나온다면 삼십 도 가능한 이런 기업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피에스 보시면요. 천, 천구백, 천육백, 사천, 그리고 오천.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실적과 비슷한 흐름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당기순이익 기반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이천, 자, 이천이십 년도였나요? 예, 이천이십 년도 요때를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당순이익 좋고요.
자, 그리고 배당 보시면요. 재작년, 작년 삼백 원씩 이렇게 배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도 삼백 원으로 좀 보수적으로 잡, 잡아본다면, 자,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 약 일 점 일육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배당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일 퍼센트 이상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피이알을, 피이알과 피비알은 나오고 있지 않은데 지금은 어쨌든 개인적으로 분석해 본 결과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적정 주가는 사만 원대예요. 사만 원 초반대 정도. 그래서 지금은 위로 상단으로 굉장히 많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쌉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들고 왔고요. 자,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GST는 마이크론, 와이엠티씨, 유럽 소재 고객사 등 고객사 확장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이후 실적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메모리 업체뿐만 아니라 비메모리 업체까지 거래선이 좀 확장이 되고 있는 부분 굉장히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반도체 수요 둔화 및 메모리 시장 재고 조정으로 인한 불확실성의 영향으로 반도체 장비 시장은 약세가 전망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GST의 경우에는 삼성전자향 매출이 전년 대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마이크론 내 점유율 상승으로 지난해 수준의 매출이 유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중국향 및 유럽향 등도 지난해 수준의 매출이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선방할 것으로 일단 올해 좋아 보입니다. 자, 무엇보다 올해 대만 파운드리 업체향 초도 물량 납품이 기대가 되는데요. 이는 곧 비메모리 업체 등으로 매출처가 확대가 되는 것으로 향후 매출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매출액은 삼천이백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오백삼십억 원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업황 둔화 우려에도 고객사 내 점유율 상승과 신규 고객사 확보 및 제품 믹스 개선으로 견조한 실적이 기대되는 올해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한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저점 대비해서는 좀 최근에 좀 올랐어요. 한 만 칠천 원 이제 저점 찍고, 어, 최근에 이만 오천 원까지 좀 올랐는데 그래도 여전히 굉장히 싸다는 거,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value 굉장히 싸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정 주가는 전고점 넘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또, 어, 크게 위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다만 이제 최근에 흐름 보시면요, 엊그제 좀 급등이 나왔어요. 어, 그 전날에도 뭐 한 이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요때 그 다음날에 또 급등이 올랐죠. 그래서 한 이 거래일 동안 십, 거의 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랐는 십사 퍼센트 정도. 그래서 어쨌든 요때 이제 급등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도 차익 물량이 좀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들어가도 굉장히 좋은 가격인 건 맞는데, 일단은 이제 이 지금 하락이 좀 멈추고, 어, 이 차익 매물이 조금 나, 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이제 반등하는 거, 어, 여기서 이제 더 빠지는지 조금 더 보고 확인하시고 이제 올라줄 때 그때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하락이 멈추는 걸 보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사-, 이 종목 사시려는 분들은요. 그리고 이제 수익 내고 계신 분들, 자, 기존에 가지고 계셔서 이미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도, 어, 신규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목표 주가는 제가 삼만 천 원 일 차로 보고 있고요. 일 차는 삼만 천 원. 자, 그러니까 뭐 짧게 보실 분들은 삼만 천 원에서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조금 더 보실 분들은 삼만 오천 원까지. 그러니까 삼만 천 원까지 보실, 보실 분들은 보시고, 여기서 뭐 주가 탄력도 괜찮고 업황도 여전히 괜찮고 더 올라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서 한 절반 팔고 삼만 오천 원까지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최종은 삼만 오천 원까지 일단은, 네, 요것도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저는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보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물리셨던 분들은 지금 물타기 굉장히 좋은 구간입니다. 이, 이 밑에 구간에서 사셨으면 더 잘하셨고, 지금도 여전히 물타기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어, 뭐 한 삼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물 한 번 정도 가볍게 좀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만 원 언더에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셨다가, 어, 익절하시든지 아니면 본전에 나오시든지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제 개인적인 추천 종목이었고요. 여러분들 또 같이 공부해 보시고, 어, 마음, 마음에 드신다면 또 한번 포트에 진, 어, 이렇게 매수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